다 같이 신앙 고백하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십삼 장, 통일찬송 사백사십칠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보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통일찬송 오백삼십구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야 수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땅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무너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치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위에 내가 서리라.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에스겔서 십일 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에스겔서 십일 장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서 여호와의 전 동문 곧 동향한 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그 문에 사람이 스물다섯 명이 있는데 내가 그 중에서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나냐의 아들 블라댜를 보았으니 그들은 백성의 고관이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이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니라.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그들을 쳐서 예언하고 예언할지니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도다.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아노라. 너희가 이 성읍에서 많이 죽여 그 거리를 시체로 채웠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성읍 중에서 너희가 죽인 시체는 그 고기요 이 성읍은 그 가마인데 너희는 그 가운데에서 끌려 나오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칼을 두려워하니 내가 칼로 너희에게 이르게 하고 너희를 그 성읍 가운데에서 끌어내어 타국인의 손에 넘겨 너희에게 벌을 내리리니 너희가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변경에서 너희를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이 성읍은 너희 가마가 되지 아니하고 너희는 그 가운데 고기가 되지 아니할지라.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변경에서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너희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느니라 하셨다라. 이에 내가 예언할 때에 브나냐의 아들 블라댜가 죽기로 내가 엎드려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오호라 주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다 멸절하고자 하시나이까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예루살렘 주민이 네 형제 곧 네 형제와 친척과 온 이스라엘 족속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에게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하였나니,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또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가운데서 모으며 너희를 흩은 여러 나라 가운데서 모아내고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다 하라. 그들이 그리로 가서 그 가운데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것을 제거하여 버릴지라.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나 미운 것과 가증한 것을 마음으로 따르는 자는 내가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갚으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때 그룹들이 날개를 드는데 바퀴도 그 곁에 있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도 그 위에 덮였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읍 가운데서부터 올라가 성읍 동쪽 산에 머무르고 주의 영이 나를 들어 하나님의 영의 환상 중에 데리고 갈대아에 있는 사로잡힌 자 중에 이르시더니 내가 본 환상이 나를 떠나 올라간지라. 내가 사로잡힌 자에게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모든 일을 말하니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좋은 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 예배를 하오니 우리 예배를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옵기를 원하고 기도하며 이 시간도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항상 진리 안에 굳게 서서 세상의 모든 죄악을 이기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에스겔서 십일 장 말씀은 악한 지도자의 멸망과 남은 자 회복에 대한 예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로 십삼 절의 말씀은 악한 지도자의 멸망에 대한 예언이 기록되어 있고, 십사 절로 이십일 절 말씀은 남은 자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로 이십오 절의 말씀은 포로민들에게 하나님께 받은 계시를 전하는 그런 에스겔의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로 십삼 절에 악한 지도자의 멸망에 대한 예언입니다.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때 주의 영이 나를 들어올려서 여호와의 전 동문 곧 동향한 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그 문에 사람이 스물다섯 명이 있는데 내가 그 중에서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나냐의 아들 블라댜를 보았으니 그들은 백성의 고관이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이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니라 했습니다. 주의 영이 에스겔을 동문 쪽으로 이렇게 가게 했습니다. 거기 가서 보니까 그 문에 스물다섯 명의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다 이스라엘의 지도, 지도자들입니다. 근데 이들이 하는 일은 불의를 품고 또 이 성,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마땅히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하나님의 율례를 잘 지키는 사람이 돼야 되고, 그래서 백성들을 바른 길로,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길로 인도해야 될 사람들이 이 지도자들인데, 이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악한 일을 도모하고 백성들을 악한 궤계로 이끌고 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로 구 절에 보면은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칼을 두려워하니 내가 칼로 너희에게 이르게 하고 너희를 그 성 가운데서 끌어내어 타국인의 손에 넘겨 너희에게 벌을 내리리니 했습니다. 이런 악한 지도자들에게 칼로 그들을 심판하게 될 것이며 그들을 어, 타국인의 손에 넘기게 될 것이다 라고 어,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에, 말씀한 대로 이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제삼 차 침공이 있었을 때 어, 시드기야 왕, 바벨론 왕을 배반하고 애굽을 의지하고, 그래서 바벨론 왕에게 항거를 함으로 인해서 바벨론 왕이 이제 침공을 해서 완전히 포위를 하고 예루살렘은 이제 멸망 직전에 이르게 됩니다.
그때 히스기야 왕과 고관들이 비밀길로 해서 도망을 가게 되었지만은 느부갓네살 왕의 군대가 추격을 해서 그들을 다 잡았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 아니 시드기야 왕이 보는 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다 죽이고 또 고관들을 죽이고 또 어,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죽을 때까지 감옥에서 있게 되고 일부 사람들도 역시 같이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은 어김없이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십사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은 남은 자 이스라엘의 회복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일부 백성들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들은 바벨론에게 저항하지 아니하고 그들은 포로로 끌려가서 바벨론 도처에서 그들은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다시금 회복에 관한 그런 약속의 말씀을 주시게 됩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는 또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가운데서 모으며 너희를 흩은 여러 나라 가운데서 모아내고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다 하고 했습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 남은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십 년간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고 칠십 년 포로 생활이 끝나게 되자 하나님께서는 파사왕 고레스를 통해서 어, 바벨론을 어, 정복하게 하시고 이 파사왕 고레스가 모든 어, 이스라엘 사람들, 유다인들을 고국으로 돌아가서 어, 성전을 건축하게끔 그렇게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벌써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간 포로 생활을 하고 칠십 년 후에는 돌아올 것이다 라고 예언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대로 어, 파사왕 고레스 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일을 어, 이루시어서 포로로 끌려갔던 백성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다시금 고국에 돌아와서 무너진 성전을 건축하고 무너진 성벽을 건축하고 다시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돌에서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마음을 주고 새 영을 주고 부드러운 마음을 준다. 이 예언의 말씀은 어, 이제 신약 시대를 통해서 어, 그 예언들이 어, 이루어지게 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신약 시대가 되어서 하나님께서는 어, 하나님의 영, 성령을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고, 그래서 이 성령의 도우심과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고, 또 모든 완악한 마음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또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은 보혜사로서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닫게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또 우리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복음 전도를 담대하게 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권능을 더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 또 성령 충만함으로 세상을 이기고 죄악을 이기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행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풍성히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십이 절로 이십오 절의 말씀은 이제 바벨론 포로민들에게 하나님께 받은 계시를 전하는 에스겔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내가 사로잡힌 자에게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모든 일을 말하니라 했습니다. 주의 영이 에스겔을 다시금 어, 갈대아 땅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이 자기가 그동안에 본 모든 환상과 계시를 포로민들에게 다 모든 일을 말하였다 했습니다.
에스겔은 자기의 사명에 충실하게 사명을 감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에서 부르셔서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야 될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스겔이 자기의 사명에 충성했듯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그 지상명령에 따라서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복음을 전하는 멸망길로 가고 있는 우리의 가족과 친지와 이웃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서 그들을 천국길로 인도하는 이러한 복음 전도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잘 감당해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 복을 받고 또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하나님께 칭찬과 상급과 영광을 얻는 이런 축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돌보심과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 나와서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옵시며 우리에게 새 힘을 다하시며 성령께서 우리 연약함을 도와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오늘도 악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몸이 아픈 자들을 주님이 만져주셔서 각종 질병에서 고쳐주시고 깨끗이 나음을 받게 하시며 가정의 직장의 사업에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를 들으시사 이 아침에도 다 응답받고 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위로하심과 교통하심과 인도하심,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